요원님, 확인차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현재 요원 등급이 훈련생으로 되어 있던데 사실인가요?
아, 네. 정상 아닌가요? 저는 아직 한참 미숙한 자, 훈련생이 분수에 맞죠.
정상은 아닙니다. 사냥터지기 팀 일 분대에 소속된 클로저는 아이들의 교사 임무도 수행해야 하기 때문이죠. 제가 알기로 요원님께선 서류 심사까지는 제대로 통과하셨을 텐데요. 승급이 반려된 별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라면 아마 실기에서 결격 사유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네요. 이곳에 오기 전에 결정난 일이었습니다만 당연하다면 당연합니다. 제가 가진 능력의 대부분은 저 자신보다는 이 검에서 나오니 심사에서 떨어질 만하죠. 원래 이 검의 주인은 제 동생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제가 아니라 제 동생이었다면
겸손하신 건 좋습니다만 당신은 현재 사냥터지기 팀 일 분대에 소속된 정식 클로저예요. 학생들보다 요원 등급이 낮은 교사라니 그건 제가 용납하기 어렵군요.
어, 확실히 체면 문제가 있기는 하겠군요. 아, 이 부족한 제가 정식으로 승급되어도 좋을지.
지금까지 보여주신 임무 수행 능력을 보면 충분했습니다. 지나친 겸손이 마음에 걸리기는 하지만 상부에 정식으로 재심사 요청을 올렸습니다. 증빙 서류도 함께 제출했으니 다시 한번 심사에 임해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정말 괜찮을까요?
물론 일반적인 클로저 요원 경력으로 보자면 당신은 평범한 훈련생과 크게 다를 바가 없기는 하죠. 하지만 당신이 은둔 생활을 하시는 동안 쌓아올린 수련과 이를 기반으로 한 전투 능력은 훈련생 수준을 넘었어요. 그리고 이 결정에는 당신의 선배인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의 견해도 반영되었습니다.
네? 볼프강 슈나이저 선배님이? 저를 썩 좋아하지 않으시는 줄 알았는데요.
그렇지도 않아요. 당신이 아이들의 교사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다고 판단하신 것 같네요.
그렇다면 제 미숙함으로 한 번은 떨어졌던 승급심사, 다시 한번 도전하여 훈련생의 껍질을 부숴보겠습니다.
재심사 공문은 이미 김재리 요원에게 발송했습니다. 가서 브리핑을 들어보세요.
어서 와요, 파이. 승급 심사건으로 찾아오신 거죠?
네, 김재리 관리요원님. 저 같은 것이 이런 좋은 기회를 받아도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믿어주시는 마음을 배신할 수는 없죠. 최선을 다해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너무 그렇게 긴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훈련생에서 수습요원으로 올라가는 간단한 시험인걸요.
에이, 그래도 저는 그 간단하다 말씀하시는 심사에 한번 떨어졌던 몸이다 보니 최선을 다하는 것과는 별개로 다시금 탈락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걱정 마세요. 바보처럼 요원증 갱신도 안 하고 빈둥대다가 훈련생으로 강등된 클로저도 있었거든요.
그, 그런 경우도 있나요? 확실히 그런 사람에 비하면 덜 굴욕적이군요.
그리고 아마 지난 심사에서 당신이 떨어졌던 것은 숨어 살았던 탓에 클로저 경력이 짧았기 때문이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이번 심사에서 문제될 것이 없다고 증명하는 거니까 마음 편히 가져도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당신이 가진 자질은 충분해요. 걱정 마시고 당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내주세요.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의욕이 생기는군요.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승급심사는 클로저 요원의 능력과 공적을 인정받을 수 있는 위상력 limiter 해제 심사를 말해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심사 과제를 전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심사 과제는 통상작전 수행 능력 평가예요. 말 그대로 평소에 당신이 어떤 식으로 작전 수행을 하는지 알아보는 심사죠. 이번 승급 심사 동안 당신이 가진 위상 장비의 메모리 칩에 작전 활동의 모습이 저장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정해드리는 장소에 나가서 평소처럼 싸워주시면 돼요. 그럼 출동해주세요. 건투를 빌게요. 아, 승급심사의 첫 번째 과제를 클리어하셨군요. 역시 이 정도 과제는 쉽게 클리어하시는군요. 이어지는 과제도 틀림없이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과제 내용을 전달해 드릴게요. 다음 심사 과제는 재료 획득 능력에 관한 평가예요. 외부에서의 활동이 잦은 현장 요원의 경우 지원이 끊겨 각종 아이템을 현지 조달해야 하는 경우도 많죠. 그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확인해보기 위한 테스트예요. 이제부터 지정해드리는 아이템을 획득해서 제게 가져와 주시면 돼요. 그럼 행운을 빌게요. 네, 지정해드린 아이템 획득 여부의 확인 모두 끝났어요. 말했잖아요. 당신이라면 틀림없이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요.
그, 감사합니다. 믿어주신 덕분에 제 능력 이상의 성과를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당신이라면 다음 과제도 훌륭히 해내실 거라 믿어요. 이번 과제는 특수작전 수행 능력평가예요. 특수라고는 해도 대단할 건 없어요. 지난번처럼 작전구역을 클리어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만 그때와 달리 이번에는 제한 시간 내에 작전을 클리어해야 한다는 조건이 추가돼요. 특정 랭크 이상으로 클리어해야 한다는 조건도 추가되고요.
빠른 속도와 기술 간의 연계가 중요하겠군요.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잘 해내실 거예요. 당신은 이미 그 정도 실력을 갖추고 있으니까요.
아, 또 이렇게 감사한 말씀을. 좋습니다. 열심히 갈고 닦은 우리 일족의 춤, 확실히 선보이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또 승급심사의 과제를 통과하셨군요. 이제 남은 건 마지막 과제뿐이네요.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과제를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승급심사의 과제는 격전지 공략 과제예요. 실제로 격전이 벌어지는 곳에 출동해서 임무를 완수한 뒤 무사히 복귀를 하면 되는 내용이죠. 상부에서 지정한 장소는 뉴욕 중심가네요.
음, 익숙한 곳에서의 전투로군요. 낯선 곳에서의 전투보다는 성공 확률이 높을 것 같네요.
당신 실력이라면 낯선 곳이라 해도 쉽게 통과할 거라고 믿지만요.
과찬이십니다. 저는 아직 한참 부족한걸요. 하지만 언젠가 제가 가르칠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기 위해서라도 이번 승급 심사 반드시 통과해 보이겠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학생보다 요원 등급이 낮은 교사라면 체면이 서지 않으니까요.
아주 의욕적이군요. 저도 응원하고 있을게요, 파이.
네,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훌륭한 성적이로군요. 겸손해 하셨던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요.
아, 아닙니다. 실제로 저는 한 번 떨어졌었고.
요원님, 지나친 겸손은 오히려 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 에...
저는 신입 클로저인 당신에게 인류의 미래나 고위 차원종과의 목숨을 건 결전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네, 그야 저는 아직 한참 모자란 자이니.
그러니 스스로를 모자라다고 여기지는 말아주세요.
어, 어, 어.
저는 제 나름대로 신중하게 판단해서 당신이 성공할 수 있는 일만을 맡길 겁니다. 결코 당신이 수행하기에 어려운 임무를 맡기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조금씩 역량을 키워나가 주세요. 다들 그렇게 성장하는 겁니다. 언젠가 정말로 당신이 인류의 미래를 건 임무를 맡게 될 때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런 임무는 아예 생기지 않는 쪽이 좋지 않을까요?
<laughs> 말씀대로네요. 수습요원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요원님. 이것으로 당신의 위상력 리미터가 한 단계 해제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스킬을 쓰실 수 있게 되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앨리스 양. 앞으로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미숙한 걸음을 차근히 한 발짝씩.